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유성 모르가나, 자, 미드 룰루 상대를 할 겁니다. 네. 자, 형들, 이제 저는 조금 말 편하게 할 테니까 형들도 댓글이나 나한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편하게 해줬으면 좋겠어. 좀 더 다가가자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좀 더 다가가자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럼블 미드 유스, 미드 럼블 많이 만나봤을 거야. 음. 많이 만나봤을 거야. 여기서 똑같아. 음. W로 보통 라인 관리를 해주면 좋은데 라인을 당기면 더 좋, 더 좋을 것 같아.
퍼스트 블러드.
여기서 럼블이 되게 까다로워요. 아이씨, 왜 자꾸, 자꾸, 왜 자꾸 반말 존댓말 그냥 반말 쓰기로 했는데, 말 편하게 하기로 했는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음. 형들도 한창 미드 럼블 유성이 흥할 때를 많이 봤을 거야. 특히나 럼블이 포식자, 포식자 럼블 할 때 많이 봤을 거야. 그때는 뭐 어쩔 수 없지만 로밍에서는 정말 많이 밀리거든. 근데 이번에는 유성을 들었어요.
그 저걸 못 잡았어. 아, 너무 아쉬워. 그 초반에 라인은 밀릴 수밖에 없어, 형들. 음. 이게 왜 밀릴 수밖에 없냐면은 이 불 있잖아, 불. 후 이러고 나서 지금 방금 저거, 저게 아마 이 스킬인가 그럴 텐데 저 이 스킬로 한 대씩 맞을 때마다 엄청 아프거든. 그렇기 때문에 오 렙 때까지 최대한 버티는 게 좋아. 존버하는 게 좋아. 이럴 때는 무조건 집 가고, 근데 라인을 안 밀고 집 가면 더 좋긴 해. 그러면 라인이 딱 맞춰지거든 사실. 근데 이게 무슨 씨에스의 그거인지 중독인지 모르겠는데 항상 밀고 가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 그게 사실 안 좋은 건데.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계속 존버해야 돼. 집을 여기서 갔어야 되는데 내가 못 갔어. 음. 이러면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 왜냐면은 아이템 부분에서 이미 차이가 나잖아. 이런 것도 필요해. 음. 내가 부시에 숨어있고 얘네들이 따라올 걸 대비해서 분명히 니달리는 따라올 거라고 난 예상을 했어. 근데 내가 창 안 맞은 게 약간 우연이지. 음, 운이 좋았지. 그러니까 럼블은 사실 씨에스 따라가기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데 또 모르가나 오렙 더블 스킬 삼 렙이면은 충분히 라인 클리어 빠르고 씨에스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궁을 배우면은 상황이 역전이 돼. 역전이 될 수밖에 없어. 왜냐면 모르가나한테는 뭐가 있기 때문에? 블랙 쉴드가 있기 때문에.
저런 불, 저런 거 맞아주는 건 괜찮아. 근데 그 미사일 피우 피우 이런 거는 맞아주면 안 돼. 그건 진짜 아프거든. 내가 여기서 왜 블랙 쉴드 쓰고 요 사이로 지나갔냐면은 난 내가 육 레벨 궁 배운 줄 알았어. 근데 딱, 딱 구십 몇 퍼인가? 경험치가? 한 마리, 한 마리 잡으니까 바로 레벨업 하더라고. 이걸 레벨업 하고 갔어야 되는데. 아, 바보. 자, 속박 맞았고. 이게 내려오는 동선을 이해하면은 속박을 맞출 수가 있어요, 형들. 여기서 내가 왜 안 보였는데도 궁을 바로 써준지 알려줄까? 이거 아무한테도 안 알려주는데, 안 알려주는데 꼭 메모하기 바래. 트위치가 주변에 있든 샤코가 주변에 있든 이렇게 부시, 이렇게 시야가 안 보이는 곳에 있든 적이 근처에 있으면은 궁이 켜져. 그러니까 궁이 써지는 게 아니라 궁이 뭐라 해야지? 불빛이 들어와, 궁에. 이렇게 있을 때는 궁이 아무도 없거든? 그냥 새까맣거든? 근데 주변에 적이 있다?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은신 적이 있다. 그럼 무조건 그 궁이 이렇게 불이 들어와. 그러니까 반사적으로 바로 그냥 내가 궁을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럼블을 저렇게 잡았, 잡을 수 있었던 거고. 똑같아. 샤코나 트위치나 근처에, 내 근처에 있으면은 무조건 궁이 반응을 해. 그럼 무조건 킬각 나오는 거야. 근데 웬만한 사람은 이거 모르고 있어. 음. 이거를 꼭 알아줬으면 좋겠고. 그 럼블이 보통 럼블 선템이 난 뭔지 모르겠는데 리안들인가? 그거 가면 진짜 아프더라고. 근데 진짜 선 리안드리를 가고 있었어. 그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했는데 진짜 그거 가더라고. 약간 빡시지.
항상 블루는 무조건 모르가나가 먹는 게, 미드가 먹는 게 맞아. 안 준다. 나 미드인데 블루를 양보 안 하네? 그럼 그냥 형들 던져. 이기게 해주지 마. <laughs> 그러니까 여기 티어는 정말 승도 승이지만 패배가 많이, 패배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 왜냐면 조금만 삔또 상하면 바로 던지니까. 방금도 깔끔했지. 그러니까 이제 어? 내가 실력이 딸려서 계속 죽은 거는 따라갈 수가 있어. 근데 대놓고 막 bottom이랑, 보통 bottom 서로 싸우거나 top 정글이 싸우거든? 그렇게 해서 한 명이 삔또 나가면은 게임을 안 해. 일부러 죽어줘. 나는 그것 때문에 패배가 많은 것 같아. 물론 다른 챔피언도 연습을 하고 있지만. 음. 언제까지 모르가나로 만족할 수 없으니까 챔피언 연습을 조금 해놔야지. 지금 럼블이 밑에 있는 걸 알았을 때는 같이 내려갈 필요가 없어. 왜? 동선 낭비야. 그냥 채굴 하도록 해줘, 형들. 음. 그게 이득이야. 백육십 원 버는 게 훨씬 나아.
빨강팀 더블 킬.
지금은 이렇게 내려가면 아마 사 대 이? 근데 그냥 올라가는 게 맞아. 유미가 다이브를 당해서 죽더라도. 그러니까 나는 이상하게 속박을 맞으면은 무조건 들어가는 그런 게 있어. 음, 그냥. 그리고 형들, 가까이 가서 속박 맞추면은 절대 못 피한다, 얘네. 진짜로. 아무리 반응이 좋고 무빙이 좋아도 가까이에서 속박 던지면 진짜 못 피해, 형들. 음. 근데 이제 말 편하게 하는 게 조금 더 편하긴 하다. 더 가까워지는 거하고 나는. 음. 댓글 쓸 때도 편하게, 말 편하게 해줬으면 좋겠어, 나한테. 나는 상황에 따라서 존대를 쓰고 반말을 쓰고 이렇게 할 테니까. 음.
이럴 때 싸움이 사실 좁은 곳에서 이렇게 싸우면 안 되거든. 왜냐면 이퀄라이저 때문에. 이퀄라이저 은근히 아프더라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쉽게도 못 뺏었네. 이 다음 템 뭐 같냐면은, 자, 난 똑같이 가. 루덴, 그리고 상대가 잘 크면은 조냐, 아니면 모렐로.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는 항상 그렇게 가, 형들. 유성은 그렇게 가야지 딜이 잘 나와. 오케이, 하나 잡고.
제압되었습니다.
항상 먹을 거 있으면 양보하지 말고 꼭 먹어주도록 하는 게 좋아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씨에스 압도했지, 형들. 모르가나는 씨에스를 절대 지지 않아. 초반 말고는. 진다고 볼 수가 없어. 그게 모르가나야. 네, 그래서 모르가나가 제일, 제일, 제일 좋다고 항상 칭찬하고 칭찬하는 게 이런 거예요, 형들. 응? 뭔지 알아? 자, 현재 삼 킬 일 데스. 자, 템도 잘 나왔습니다. 자, 점수판 내리고. 게임 끝나면 룬하고 아이템 이렇게 쫙 펼쳐줄게.
이럴 때 카이사는 잘못 들어왔고 와드가 없으니까 무한대기. 이쯤 되면 속박은 막막 날려준다고 생각해. 응. 왜냐면 마나가 부족하지도 않고 던져서 못 맞으면 못 맞추는 거고 맞으면 좋은 거고. 항상 상황에 따라서 게임은 언제나 나에게 유리한 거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게 뭐 진짜 모르가나가 좋고 안 좋고를 딱 정할 수 있는데, 모르가나는 못해도 일 인분은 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제압되었습니다.
적어도 잡을 수 있었는데 못 잡았다. 이게 없을 때도 분명히 대강 위치를 알면 속박을 날려버리면 돼. 응. 어? 부시에 숨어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바로 속박 날리고. 어? 아, 안 보이는데 왜 이렇게 안 보일까? 항상 의심을 해야 돼. Q를 던지든 W를 깔든 어쨌든 유성으로 피용 나아가니까 자, 위치 저렇게 팔 수, 바로 알 수 있잖아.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그냥 계속 싸워주는 거야.
절대 무리하지 않으면서 내 속박으로 이득을 취하는 뭐 약간 그런 게임을 좀 약간 원했지. 지금처럼. 저라면은 죽기 싫어도 죽을 수밖에 없어. 여기서 아쉽게 죽었다. 현재 내 아이템은 육 킬 이 데스와 조냐와 루덴이 나왔어. 럼블은 이 킬 사 데스, 리안드리 마법 신발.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언젠간 다 모르가나로 넘어오게 돼 있어, 형들. 응. 모르가나가 저번에 작년인가? 한번 너프 됐을 때도 항상 필ban이었어. 너프를 당했다는 것은 정말 좋고 강하니까 너프를 했다는 거겠지? 한동안 그것 때문에 모르가나 안 했던 적이 있는데 그래도 해보니까 딜은 꾸준히 잘 찍히더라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방금 요것도 내가 오공 속박 맞춘 것도 움직일 때가 저기밖에 없어, 오공이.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쟤는 나를 잘못 잡은 거야, 오공은. 응. 그러니까 날 만나지 말았어야 돼, 그냥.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쉽잖아, 게임. 항상 상황에 맞게 블랙실드로 써주는 거 잊지 말고.
제대로 움직여볼까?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열받겠다. 이 영상을 다시 돌려보길 바래. 내 판단이 어땠는지. 음. 나 한번 한 번만 느린 버전으로 볼게. 점멸 궁으로 럼블 잡고, 점화 카이사한테 잡고, 쓰레쉬 움직이는 방향에 속박 날려서 W 해서 트리플 킬 먹고. 음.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똑같이 계속 가서 예측 실패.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방금도 똑같아. 응. 한 번 더 볼게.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항상 이 bottom 쪽 보면서 다른 데도 응시해야 돼 라는 걸. 지금도 오는 동선 알고 속박을 날리고 W. 자, 이건 티모한테 맡기고 나는 궁으로 들어가서 카이사까지 멈춰게 했으면 좋겠지만, 자, 쓰레쉬도 우리 팀한테 맡기고 나는 카이사한테 집중을 하는 거야. 나는 십 킬 이 데스. 집 가면 아마 코어가 두 개 나오겠지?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렇게 이퀄라이저를 미니언 이, 이, 하는데 써도 손해야, 손해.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항상 게임은 어렵지 않아. 나는 이 현진 티어에서 그냥 사람들만 정상적이었으면은 쭉쭉 올라갔을 것 같아. 이게 한 번 대놓고 게임을 던지니까 진짜 게임하기 싫더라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억제기가 재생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게임은 요렇게 끝났어. 내 룬은 이렇게 들었어. 여기서 모렐로가 추가됐겠지? 모렐로 추가돼도 거기서 게임이 끝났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를 응용해서 잘 따라 하면은 무조건 중간 이상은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 내 자체는. 나는 그때 딜량이 이 등, 전체 이 등, 전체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그냥 원딜 자존심 한번 세워줬어. 응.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고, 게임은 이렇게 하는 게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오늘도 영상 봐줘서 고맙고 안녕.